자, 이번에는 이제 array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array는요, 매트릭스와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얘는 이제 배열이라 그러고, 얘는 이제 행렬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저런 식으로 보면 되겠다. 자, 그래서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MATLAB은 행렬 연산 또는 배열 연산의 탁월한 기능을 발휘합니다. 탁월하다는 것은 너무너무 쉽다. 스칼라 다루듯이 다루게 된다 하는 것이죠. 자, 우선은 어떻게 array를 만들 것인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만들 것인가 보니까 네모 괄호를 써라 했습니다. 자, 여러분, 괄호에는 어떤 괄호들이 있어요? 네모 괄호가 있죠. 이걸 영어로는 이제 뭐 bracket, square bracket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둥근 괄호가 있죠. 영어로는 이제 parenthesis라 그러죠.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요건 이제 뭐 square bracket 아닌가요? 자, 틀리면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말로 하면은 꺽쇠, 꺽쇠라 그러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영어로는 이제 brace라고 하더라고요. brace. 자, 이 괄호가 각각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손으로 막 쓰다 보면은 막 보기 좋게 하려고 여기다가 네모 괄호 치고 여기다가 하고 또 이걸 이렇게 해서 뭐 막 혼용을 하잖아요, 괄호를. 근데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모 괄호를 쓰세요 하면은 그 자리에는 네모 괄호만 쓰는 거예요. 아, 같은 괄호니까 얘를 쓰거나 얘를 쓰겠다. 안 되죠. 네모 괄호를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콤마나 스페이스는 element를 옆으로 붙여나갈 때. 그 다음에 세미콜론. 요건 앞에서 본 세미콜론하고 틀린 세미콜론이죠. 왜냐하면 앞에서는 줄 맨 끝에 붙이는 세미콜론이었고, 요거는 뭐냐면은 네모 괄호 속에 들어가 있는 세미콜론 얘기합니다. 얘는 뭐냐면 다음 줄에 그런 뜻이라는 거죠. 다음 줄에. 자, 예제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처럼 A는 네모 괄호 1,2 띄어쓰기 3. 자, 띄어쓰기는 뭐 두 번 하건 세 번 하건 똑같습니다. 다 옆으로 붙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B는 예를 들어서 1 띄고 2 띄고 3 세미콜론 4, 5, 6 네모 괄호 이렇게. 너무 쉽죠, 그죠? 아, 콤마나 띄어쓰기는 옆으로, 세미콜론은 줄 바꾸기. 아까 배운 세미콜론은 요거였죠, 끝에. 그럼 안 보여주기. 그 차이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콜론 operator입니다. 콜론. 자, 콜론에서는 이제 네모 괄호를 생략할 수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죠.
X는 1:6. 이걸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 그러죠. 그죠? 어떤 그 step size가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그러한 수의 열이다. Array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원래는 array는 반드시 네모괄호를 시작해서 네모괄호로 끝나야 되는데 이 콜론만큼은 저거를 생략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꼭 1단위로 증가를 해야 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옆에처럼 x는 1부터 50분의 파이 간격으로 파이까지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콜론을 두 개를 쓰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증분은 꼭 플러스가 돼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옆에처럼 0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2씩 마이너스 5까지. 그죠? 그랬더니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인데 마이너스 6은 얘를 벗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너무 쉽죠? 그죠? 자, 그럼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0부터 10까지 총 10개의 같은 간격의 등차 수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0에서 10 이러시겠어요? 이게 11개잖아요. 11개. 그럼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죠. 이거 11개네. 야, 그럼 이것도 10개를 하려면 또 뭐 계산하면 나오겠죠. 자, 근데 그럴 때는요, 이렇게 쓰세요. linspace라는 걸 한번 써보세요. linspace는 처음 값, 그 다음에 끝 값, 총 개수. 그렇죠? 그러니까 차이가 있다면 이 콜론은 요렇게 됐었어요. 그 처음 값, 그 다음에 끝값이 제일 뒤에 있고 콜론 사이에 이제 step size가 이렇게 끼어 있죠. 근데 linspace는 좋은 게 처음 값, 끝 값, 총 데이터 개수. 근데 그 데이터 개수는 처음 거 포함, 끝 포함인 거죠. 이렇게. 처음 포함, 끝 포함, 총 10개. 이렇게. 그래서 linspace를 쓰는 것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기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array입니다. array가 그만큼 중요하죠. 매트릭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B 만들었죠. B 한번 쳐보세요. B.
자, 우리가 저 녀석의 이제 전치라 그러죠. 우리말로는 전치를 구하고 싶으면 너무 간단하죠. B 따옴표 이렇게. 그럼 저 녀석을 다시 전치를 하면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그죠? 아, 그래서 transpose는 따옴표다. 자, 그 외에 우리가 이제 잘 쓰는 이 행렬과 관련된 함수들 몇 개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우리 따옴표는 했는데 그래도 복습 한번 해보죠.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rand, random number generator가 있어서 5,4 해보세요. 저기서 5,4라는 거는 이제 dimension을 얘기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5 by 4의 random matrix를 만들어줘 하는 것이죠. 그죠? 자, 어떤 랜덤일까요? 궁금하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궁금하면 help rand. 자, 했더니 여기 설명이 되게 긴데 이것만 보죠. Rand는 뭐냐면은 uniformly distributed pseudo random number다. 그죠? Uniformly distributed라는 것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거의 동일하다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대응되는 게 뭐가 있나요? 우리가 Gaussian 또는 이제 normally distributed란 말을 쓰죠. 그건 이게 약간 이제 종 모양처럼 이렇게, 그렇죠. 분포를 나타낼 때 여기 평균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표준 편차가 이렇게 있고, 그죠. 요런 것들을 이제 normally distributed인데 그건 이제 뒤에 가서 보도록 하고, 일단 rand는 뭐냐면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인터벌에서 값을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굉장히 많이 쓰죠, 우리가 예제를 풀 때, 예제를 만들어서 풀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B3는 ones란 걸 해보죠. ones 이렇게. 자, 역시 마찬가지로 저것도 dimension이죠. 3x4의 1로만 이루어진 매트릭스다. 그 다음에 zeros 8x3의 0으로만 이루어진 매트릭스. 그 다음에 I. 자, 우리가 이런 행렬을 뭐라 그러냐면 이제 identity matrix라 그러죠.
Identity matrix다. 즉 다시 말해서 이 diagonal이 다 1이고 나머지는 다 0인 녀석. 스칼라에서는 마치 1과 같은 역할을 하죠. 어떻게 보면 매트릭스 중에서 가장 다루기 좋은 매트릭스죠. 자, 근데 왜 저걸 i라고 했을까? 아마도 보통 수학에서는 저걸 이제 우리가 대문자 i라고 이렇게 쓰는데 그렇다고 함수 이름을 그냥 덜렁 대문자 i 하나 쓰기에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발음이 똑같은 이 i를 쓴 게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identity matrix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array죠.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뭐 크게 보면 모든 수가 다 이제 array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우리가 조금 좁혀서 보면 1 by 1은 이제 스칼라라 그러고 그 다음에 뭐 n by 1이나 1 by n과 같은 거를 이제 1D array 또는 이제 벡터라고 하죠. 자, 그 중에서도 이렇게 생긴 녀석을 우리가 뭐냐면 column vector라고 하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길쭉한 녀석을 이제 row vector라고 하죠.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rand 1 by 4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옆으로 길쭉한 row array 또는 row vector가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뒤에 가서 보시겠지만 MATLAB에는 이제 isRow 이런 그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게 row vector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1, 틀리면 0다 이거죠. 그 다음에 column vector는 이제 rand 뭐 예를 들어서 5 by 1 이렇게 위아래로 길쭉한 array를 우리가 column vector라고 얘기하죠. 아니면은 쟤는 이제 행과 열이 다 1보다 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트릭스다. 근데 사실 다 어떻게 보면 다 매트릭스예요. 앞에서 본 것도. 근데 좁은 의미에서 보면 1D를 우리가 이제 벡터라고 부르고 2D를 우리가 매트릭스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이죠. 앞에서 배웠던 이 콜론 operator는 여기서 잠깐 보시면 얘는 칼럼을 주는 게 아니라 row로 만들어 주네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1 by 4를 만들어 준다. 4 by 1이 아니다. 4 by 1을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간단하죠. 이걸 갖다가 transpose를 시켜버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전혀 어렵지 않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옆에 강의록처럼 한번 대문자 ABC를 먼저 만들어 보세요.
자, 지금 A, B, C를 만들었고 각각 4x3, 4x3, 3x3죠. 자, A하고 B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어떤 사람은 아, 이거 뭐 별거 아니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대단한 게요. 다른 language에서는 이게 이렇게 안 돼요. 안 되는 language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나하나 스칼라 레벨에서 다 더해줘야 되지, 이렇게 행렬로 그냥 확 더하는 게 되는 language가 있고 많은 경우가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얘는 그냥 스칼라 다루듯이 이렇게 해버렸다는 거죠. 빼기도 마찬가지겠죠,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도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행렬 곱하기. 우리가 행렬 곱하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떤 두 개의 행렬이 있을 때 얘가 m by n이고 얘가 p by q다. Dimension이. 그럼 우리 아시는 것처럼 요 녀석이 같아야 되죠. 그래서 이제 중간에 끼어 있는 inner dimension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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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는 거 아시죠? 다 했었죠, 고등학교 때. <clears throat> 자, 그럼 지금 보니까 A 곱하기 B는 당연히 에러가 나오겠어요. 왜냐하면 inner dimension이 안 맞죠. 그죠? 자, 근데 보니까 A 곱하기 B transpose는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dimension만 보면은 4 by 3 times 3 by 4가 되죠. 그럼 결과가 뭐가 되죠? 4 by 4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오, 너무 쉽다. 그죠? 자, 마찬가지로 A transpose B를 해보세요. 이거는 되는 건가요? 안 되는 건가요? Dimension만 보면은 A transpose는 3 by 4, B는 4 by 3. 그러니까 결과는 3 by 3다. 와, 너무 쉽지 않나요, 여러분? 그쵸? 야, 대단하다. 자, 그 다음에 C는 이제 우리가 소위 저렇게 저런 걸 정사각형 매트릭스, 영어로 square matrix라 그러죠. 행과 열이 똑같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C 곱하기 C 곱하기 C가 가능하죠. 근데 저거를 그냥 C의 3승 스칼라처럼 똑같이 구해준다는 것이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상당히 괜찮은 거죠. 굉장히 그 매트릭스를 쉽게 다룰 수 있게 해놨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자, 이제 보실 거는 굉장히 파워풀한 기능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아까 보신 것처럼 A 곱하기 B, 수학에서의 행렬의 곱은 Dimension으로 따졌을 때 요게 같아야 되고, 그다음에 그 결과가 이제 m by q가 되는 거죠. 이렇게 나머지 요거랑 요게 살아남는 거죠. Dimension 상으로. 자, 이것까지는 뭐 좋은데 우리가 실제로 많은 계산을 하다 보면요, 어떤 필요가 있냐면 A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뭐 10 by 3라고 해볼까요? 그 다음에 B도 이렇게 생겼어요. 또 똑같은 10 by 3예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수학에서 말하는 이렇게 row랑 칼럼이 이렇게 계속 곱해지는 그런 거 말고요. 그냥 같은 위치에 있는 놈을 곱해서 그냥 똑같은 dimension으로 만들어줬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수학에만 있는 그 행렬의 곱에만 집착하지 말고 이거 하나 만들어 보자. 자, MATLAB에서는 만들어 놨습니다. 그게 뭐냐면 점 곱하기예요. 자, A와 B가 지금 둘 다 dimension이 같죠? 그러면 점 곱하기 B를 해보세요. 결과도 똑같은 4 by 3다. 자, 점 곱하기가 있으니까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덧셈 어떠세요? 근데 덧셈은 당연히 되는 거예요. 덧셈은 둘 다 똑같아야 돼요. 얘가 n by n이면은 n by n이니까 이건 점 플러스가 아니라 그냥 플러스고 마이너스도 마찬가지로 그냥 마이너스였죠. 근데 곱하기가 됐단 말이죠. 자, 그럼 뭐도 될까요? 자, 수학에서는 행렬 나누기라는 게 없어요. A 행렬 나누기 B 행렬이라는 게 정의조차 안 돼 있죠. 근데 뭐 점 나누기 되겠다. 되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점 파워. 앞에 거에 뒤에 승. 둘 다 같은 dimension. 그래서 얘가 여기를 점 파워. 자, 이런 것들을 다 뭐라 그러냐면 일종의 이제 vectorization이라고 하죠. 우리가 vectorization은 뭐 수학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define 할 수가 있지만 좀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통째로 계산한다. 그럼 통째로 계산하는 게 뭐 이렇게 대수냐? 루프를 안 돌린다. 보통 저런 게 없으면은요, 일일이 다 루프를 돌립니다. 반복문을 돌려요. 근데 이 vectorization이 잘 돼 있는 language들은 그냥 스칼라처럼 그냥 통째로 계산을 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MATLAB의 파워풀한 기능을 몇 가지 꼽으라 그러면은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vectorization이고 이 vectorization을 가능케 해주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element wise operator예요. 점 곱하기, 점 나누기, 점 파워다 하는 것이죠. 그죠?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옆에 보시면 combining matrices, 여러 개의 행렬을 합쳐서 더 큰 행렬로 만들 때가 꽤 있거든요. 자, 근데 좋은 것은, good news는 뭐냐면은 앞에서 우리가 how to make arrays 배웠죠. 뭐였죠? 네모괄호 써라. 콤마나 띄어쓰기는 옆으로, 세미콜론은 줄 바꾸기. 이거 배웠잖아요. 똑같은 문법입니다. 다만 여기서는 스칼라를 붙이는 게 아니라 매트릭스를 붙여서 더 큰 매트릭스를 만드는 거죠. 자, 볼까요? D는 자, A transpose, C 그냥 다 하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rand. 자, 보겠습니다. 네모괄호 썼어요. 네모괄호로 시작해서 네모괄호로 끝나라. 잘 지켰고요. 자, A transpose. A가 뭐예요? A가 4x3니까 A transpose는 3x4죠. 그러니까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3x4. 그죠? 그다음에 콤마 뭐죠? 옆으로 옆으로 가라. 자, C가 뭐였습니까? Dimension이 여기 보니까 3x3니까 잘 붙죠. 이게 만약에 4x3면 안 붙겠죠. 옆으로 붙여라 했는데 row의 개수가 틀리다? 못 붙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줄 바꿔라. 일로 왔습니다. 여기서 3x3 랜덤을 지금 만들었고요. 이렇게 됐죠. 띄어쓰기는 옆으로. 자, B가 보니까 원래는 4x3였는데 transpose니까 3x4가 되겠죠. 이렇게 붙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D는 결과적으로 6x 7의 더 큰 행렬이 됐더라는 것이죠. 괜찮죠, 그죠? 오, 괜찮다. 근데 지금 이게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죠? 앞에서 배웠던 그 룰을 그대로 지키면서 했더니 잘 되더라. 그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